안녕하십니까. 과천지식정보타운 5블럭 내 다가구주택 계획안을 잡았습니다. 본 계획안의 본 특징은 고급 다가구 주택으로서 두 가구가 위치하고 있고 1층과 2층으로 구성된 경사지붕 형태로 디자인이 되었습니다. 자, 이거 보시게 되면은 전용 부분과 공용 부분을 명확하게 구분을 하고 그 사이에 중정을 설치해 가지고 위층과 아래층 좁은 모퉁이 입지적인 특징을 최대한 활용을 해 가지고 채광과 환기, 하늘을 바라볼 수 있는 집을 계획을 하였고, 프라이버시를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서 1층 부분을 들어 올렸습니다.